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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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진짜 죽었다, 죽었다, 진짜 죽었다. 너 적팀, 적팀 일 층이야, 이 층이야?
카메라 내가 부술게.
일단 일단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어우, 일 층이라니까?
사다리를 쓰게 해줘요. 아니, 지금 손전사 마스터리 때문에 지금 게임이 안 돼.
서프라이.
나이스! 아니, 우리 팀이잖아.
저 저기 나온다. 한 명 저기 저기 나온다.
아군이 지금 차가운 시체가 됐어.
그, 그 아래 그 아래 그 아래 그지.
Opportunity for trollollo.
어이.
Suppression fire 말하자마자 거기 확 기어 들어갔어.
<laughs>
아우, 아우, 딸리. 오, 저기, 이발 뻔했다.
어, 카메라 어.
러시아. 야, 퓨즈 여기다 박아, 퓨즈 여기 박아.
아니,
여기다 박지, 그냥 퓨즈 하나.
가만히, 가만히.
뭐, 누, 뭐, 누구 마치?
이거 내가 먹었어.
아이, 병!
뭐야, 뭐야, 뭐야.
너 때문이야.
개판이야 아주. 어, 봤다 봤다 봤다.
아, 너무 무섭다.
우리 팬님들 자신 있으신지요?
나 여기 있다.
오케이. 어딨어?
반갑소.
야, 일로와, 일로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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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이, 레이, 너, 야, 여기, 여기, 왜 여기 있어, 너?
아,
밑에 있었구만.
아, 따가워.
일로 오지마, 일로 오지 말라고, 일로 오지 말라고, 일로.
이 층 올라와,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아, 빠르게 탈랬는데.
그렇지.
아, 에미 왜 못 잡지?
Holy fucking shit!
오!
야, 야, 어딨어? 라스트 어딨냐?
어, 알겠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아! 어, 뭐야?
나?
에미 왜 가, 아니, 텐시야 왜 내려갔어? 아,
야, 뒤돌아봐.
얘 봐.
야, 카레.
<laughs>
야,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또 자칼 아니야? 응? 아, 자칼 이름 터졌는데.
핑 자칼.
아, 나이씨.
아니, 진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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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야, 말했잖아, 거기 있지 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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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기 전에 하나만, 하나만.
야, 일로와. 일로와.
<laughs> 내, 내가 미사일 빼쳐, 뛰어, 뛰어, 뛰어.
튀어, 튀어.
있어.
Cloaking.
리아님 아까부터 나한테 와가지고 왜 저러시지?
밝은데.
개짓다, 개짓다, 개짓다.
아니지, 내가 뭐지, 십 분을 해체하고, 하이. 죽을 거야 하고 있었어.